모닝 그레이스, 버리지 않으심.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창세기 28장 16절 말씀. 야곱은 심히 외로워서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필요를 느꼈습니다. 야곱은 깊은 겸비로 눈물을 흘리며 그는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그가 완전히 버림을 당하지 않았다는 어떤 증거를 간청하였습니다. 그래도 그의 번민하는 마음은 위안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감을 다 잃어버리고 그의 조상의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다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긍휼은 여전히 과오를 범하고 의심이 많은 당신의 종에게 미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범죄하였으나 하나님의 은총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나타난 것을 보았을 때 그의 마음은 감사로 충만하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